안녕하세요. 네, 열정 에너지, 웃음 에너지로 행복 바이러스를 전하는 스마일 디자이너 강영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스트레스 날리는 뇌건강 웃음 운동으로 우리 함께 할 건데요. 거기에 주 모토가 하나 있는데 쓰리고입니다. 쓰리고 쓰리고 웃고 통하고 행복하고. <laughs> 자, 컨텐츠로는요, 실버 레크레이션도 들어가 있고 웃음 운동도 들어가 있고 스트레스를 확 날리는 그런 재미있는 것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 체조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융합이 돼서 아마 우리 선생님들이 듣고 나면 우와, 내 인생에 이런 날이 아마 <laughs> 그런 좋은 시간이 될 건데요. 여러분 기대되시죠? 네, 기대 많이 하시고 저를 만난 날을 손꼽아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강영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시간에 한번 입꼬리만 살짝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들어보세요. 들으셨나요? 네. 자, 입꼬리를 잡으시고 우리 얼굴은요 80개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웃기만 해도 40개 근육이 움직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거 입꼬리 잡으시고 입꼬리 근육이라고 하죠? 잡고 어디로 올릴까요? 네, 귀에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어머나 해볼까요? 시작! 어머나! <laughs> 아까보다 훨씬 더 이뻐지셨어요. 한 번 더. 어머나! 네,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엄지검지를 드시고, 자, 턱 밑에 한번 넣어보세요. 그렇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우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우후! <laughs> 한 번 더 시작! 우후! 자, 이 반대도 시작! 우후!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손을 딱 들어보세요. 어떻게 할까요? 자, 앞에서 가렸다가 까꾸! <laughs> 한 번 더. 까꾸! 아유, 잘하십니다. 네. 어렸을 때 생각나죠? 한 번 더. 까꾸! 네. 이럴 때는요, 입꼬리를 한 5초, 10초 올려주셔야 근육이 붙어서 어때요? 우리 엔돌핀이 뇌하수체를 통해서 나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까꾸! 네, 한 번 더 시작! 까꾸! 네. 잘하셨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제가 건강 체조를 한번 할 건데 음악을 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쾌, 상쾌, 통쾌인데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무슨 유쾌할 일이 있느냐고, 요즘 시간, 요즘 세상에, 그쵸? 네, 그런데 유쾌하게 우리가 몸을 움직이시면 됩니다. 6, 4, 3, 5, 통쾌, 통쾌, 신나게 갑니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넷.
웃으며 사는 게 좋지.
아려, 둘, 셋, 넷. 맞죠? 빨리.
즐겁게 사는 게 좋지.
하나, 둘, 셋, 넷. 위로 쭉쭉 펴주세요. 으쌰. 한 번 더.
다 그냥 던져버리고
반대 빨리. 쭉. 하나, 둘, 셋, 넷. 가슴 열까요? 으쌰. 셋, 넷.
상쾌하게 상쾌하게 살자고.
셋, 넷. 가슴 열으세요. 더. 마시고.
사는 거야.
여러분, 10월 퇴근학습길에서 만나요. <laughs>